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메리셸리에서 아, 아시다시피 퍼시 셸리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어, 저는 이 메리셸리라는 공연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공연인데 그 이유는 어, 제가 이제 뮤지컬을 하고 싶어서 뮤지컬 전공으로 이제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역사 잠깐만 얘기할게요.
역사를 얘기하는 어.
네. 이제 앙상블로 이제 데뷔를 해서 이렇게 공연을 하다가 드디어 무대에서 저의 목소리로 이제 얘기하고 노래하고 춤출 수 있는 그런 소중하고 감사한 공연이 메리셸리인데요.
길었어.
그래서 좀 뭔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를 써주신 모든 분들께 무한한 감사의 영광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초연 때 메리셸리 하면서 정말 뭔가 경주마 같았어요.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고 열심히 해야지, 난 할 수 있어, 무조건 가능해, 이것만 외쳤었는데 이번 재연에 와서 형, 누나들, 동생들이 이 갇혀있던 저를 이렇게 열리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어제 뭐 대본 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즉흥입니다. 놀랍게도. 그리고, 그리고 저 이제 저희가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힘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 배우님.
네, 어, 뮤지컬 메리셸리에서 바이런 역을 맡았던 정휘입니다. 네. 아, 뭐냐, 네, 그 초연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렇게 또 다 같이 이렇게 하는데, 어, 안 올 것 같았던 막공이 또 이렇게 오긴 오네요. 정말 이번 재연을 하면서 어, 뭔가 좀 초연보다 더 뭔가 많이 약간 좀 힘들다 그래야 되나?
음, 어,
힘들고 어떤 힘들기도 했고 뭔가 더 작품적으로도 이렇게 많이 좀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뭔가. 근데 여러 가지를 되게 많이 느꼈는데 그런 어떤 힘듦이 바이런이랑 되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그래서 어, 더 역할을 또 재밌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그 뭐지? 선영이가 초연 때 막 이렇게 봤다고 했는데 저는 또 선영이한테 배운 게 있었거든요. 선영이가 초연 때 그 자기 주문을 이렇게 거는 법을 제가 듣고 너무 이제 감명을 받아가지고 그 말을 이렇게 자주 막 이렇게 새기면서 선영이를 볼 때마다 생각이 나면서 하는데, 난 왜 이렇게 잘할까를 <laughs> 선영이가 항상 되뇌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너무 <laughs> 어, 그렇게 하면은 뭔가 이렇게 마음이 기분이 좀 이렇게 풀리고 릴렉스 된다고 해가지고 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조, 좋은 것 같아요.
선영이한, 선영이한테 되게 많이 저도 배웠고, 어, 네, 아무튼 되게 즐거웠습니다.
음.
이번에 같이 하게 된 수민 클레어도 너무 좋았고, 어, 새로 이렇게 다 같이 배우들이랑 만들어가는 게 초연을 했지만 또 재연을 하면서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들도 참 치열했다고 생각드는데, 어, 이렇게 또 관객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음, 메리셸리를 또 사랑해주셔서 너무 그 시간들이, 어, 좀 의미 있었다, 어, 되게 보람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지금입니다. 네, 아무튼 내일까지 또 막공이 남아있으니까 내일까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앞으로의 메리셸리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즐거웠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부터 할게요. 네, 네.
어, 네.
저희 극의 주인공은 메리셸리니까. 예.
우리 감성 배우님.
네, 아, 메리셸리에서 감성 폴리 역할을 맡았던 감성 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다들 저희가 또 초연 초연을 사실 계속 그러고 있는데 저희가 또 같이 시간을 함께한 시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또 마지막에 오니까 처음이 생각나는데 그 처음이 이천이십일 년이었나요? 우리가 했던 게?
몰라요?
<laughs> 네, 아무튼 네.
대답 안 해도.
<laughs> 어, 정말 처음 준비했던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 우리 선영 배우님 아까 살짝 얘기했던 것처럼 그때 사실 선영 배우님이 변화한 게 있어요. 그때는 거울 보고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데
오늘 선영이 데이인가?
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주문을 외웠었거든요. 근데 이번 메리셸리 할 때는 방법을 바꿨더라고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난 왜 이렇게 잘할까? 난 왜 이렇게 잘할까? 근데 사실 어, 정희가 한 말이, 정희 배우님이 한 말이 아마 진심이었을 거예요. 저도 보면서 일단 선영 배우님의 이 년 전과 지금의 또 다른 성장을 볼 수 있었고 그러면서 또 많이 자극도 됐고 굉장히 또 선배로서 또 좋아하는 형으로서 굉장히 기뻤고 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런 앞 얘기를 했는데 과연 저는 이 년 전, 이 년 전 폴리와 지금의 폴리가 어떻게 달라졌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우연치 않게, 어, 오늘 아침에 오다가 그 생각이 났는데 제가 그 프레스콜 때였나요? 그때 저희 이 초연 때 프레스콜 때 예, 예, 했었어요.
무슨 우리?
네.
어, 맞네, 했었다.
아, 예, 네.
아, 맞다. 어, 했었어.
그때 제가 어, 롤리폴리보다 더 유명해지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나는데 <laughs> 네. 어, 그 지금 제가 생각하는 폴리가 어디까지 왔는지 또 어디까지 표현이 됐는지는 아마 또 보셨던 관객분들만 아시겠죠. 저 나름대로는 생각한 방법이 있었고 또 생각한 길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 지금 그냥 바람이 있다면, 어, 부디 조금이라도, 어, 저의 그 서-, 폴리의 성장 과정이 좀 보였, 보였었기를, 예, 좀 바라봅니다.
음.
어, 좋게 기억됐으면 좋겠고 또 저희 메리셸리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만, 어, 여러분들 가슴 가운데 항상 또 여러분들의 여러 작품 가운데 또 아주 좋은 작품으로 기억이 되는 그런 메리셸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 아무튼 이렇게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시겠지만 저희가 많은 스태프분들과 또 연주자분들이 계십니다. 그 다른 공연들도 다 힘들게 해주시고 계시지만 저희 공연도 특히 또 장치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매 순간 뒤에서 긴장을 놓치지 않고 항상 이렇게 또, 어, 바닥에 엎드려서 이렇게 계신 분들도 계시고 막 지금 되게 열심히 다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덕분에 그래서, 어, 별탈 없이 잘 마무리 편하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렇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우리 또 연주자분들께서도 아주 저희가 언제, 언제 어떤 타이밍에 노래를 하든 아주 편안하게 노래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도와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 끝까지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접니다.
네.
<laughs> 아, 오늘 아침까지는 사실 아, 끝나는구나, 오늘 막공이구나 이러면서 왔어요. 근데 이제, 이제 그 오케이 조율하고 공연이 시작되잖아요. 근데 저기 딱 서 있는데 갑자기 너무 초연 시작했을 때가 생각이 나서 너무 이상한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그리고 여기 같이 했던 사람들도 너무 소중했고, 저는 이번에 또 새롭게 한 배우들 또한 너무너무 저한테 소중한 사람들로 자리 잡은 게 또 감사하거든요. 여러모로 그냥 계속 오늘 공연은 내내 그래도 내가 이 공연을 어, 처음부터 오늘 마무리하는 날까지 아주 아주 소중한 걸 잘 얻어가는 시간이었구나라는 생각으로 메리를 연기하면서 또 최연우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조금 양가 감정이 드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메리가 울기도 하면서 내가 마음 아파하기도 하면서 그랬어요. 너무너무 그냥 함께해준 모든 분들에게, 배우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오케이분들, 우리, 우리 뒤에 이 무대가 어마어마한 그, 그게 숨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분들은 어디 가도 뭘 다, 뭐든 다 해낼 수 있는 분들이 되셨을 거예요. 너무너무 대단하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함께 오늘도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메리로서 너무너무 힘들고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내일까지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음, 자신을 감싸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저희 캐스팅 보드 추첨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첨되신 분은 공연 종료 후에 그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민이는 아, 한마디도 안 하는 건가? 간, 간단하게라도, 간단하게라도.
수민이, 수민아 그래도 한마디만 해줘요.
자, 네.
아, 죄송해요.
내일, 내일 막공이긴 하지만, 네.
네, 네,
그래요.
그래도 오늘 우리랑 마지막이니까.
우리 막내, 우리 귀염둥이 막내.
안녕하세요. 네, 클레어 역할을 맡은 이수민입니다. 어, 오늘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너무 아쉽고 사실 아까부터 계속 눈물이 나왔어요. 근데 어, 마지막으로 언니 오빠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laughs> 감사드리고 어, 네.
내일 보자, 내일. 내일.
또 제,
<laughs>
<laughs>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일까지 <laughs> 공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귀여워요. 자, 네, 그러면 한번 뽑아볼까요?
좋아요.
네. 자, 캐스팅 보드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뭘 주는 거죠, 근데 이거? 아, 캐스팅 보드.
예. 어, 그러면은 네, 아까 나- 순서대로 우리 선영 배우님부터.
아까 했던 순서대로
어, 오, 언제 또 이런 걸 준비해?
많은 게 준비가 돼 있군요.
뽑았습니다.
네.
두두두두두두.
<laughs>
어, 이엑스 롱 뒷번호는 삼칠삼일입니다. 있으신가요?
네. 어, 호명되신 분은, 예,
어? 어, 네.
있어요?
호명되신 분은
어,
아, 예, 아, 예.
나중에, 나중에, 네,
두구두구.
예.
호명되신 분 나중에 그, 네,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정휘 배우님.
뽑겠습니다.
오, 오, 어이구야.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자, 뭘 불러야 되는 거지?
가운데 이름만.
가운데 X 그리고 뒷번호.
아, 임땡영 씨, 일육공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계신가요?
네, 네,
아,
계신가요? 어디?
네. 아니, 확인하지 마시고요. 네, 알아서 다, 아, 알아서 아, 예, 아실 겁니다.
그래요. 챙겨줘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따가 나중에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예.
폴리 씨.
이건 내가
그래, 알겠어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짜잔.
네,
신담씨 육사팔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왜 내가 설레지? 잠시만요. 자, 육땡햇님 구사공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예.
축하드립니다. 이게 좋은 선물이 됐으면 좋겠네요.
거듭, 거듭 말씀드리지만 공연 종료 후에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간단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저한테 주시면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오, 그래요?
예.
예. 평상시에도 좀 이렇게 예의 발랐으면 좋겠어요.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예.
마이크가 켜 있었다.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자, 자, 가운데 쓸까요?
자, 바닥 한번 붙어볼까요?
네. 자, 가운데부터. 자, 오 초씩 하겠습니다.
우리 공연 내내 이렇게 행복한 때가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네요.
예.
행복한 가족 사진을 찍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오, 사, 가운데 삼, 이, 일.
어디 봐요? 가운데요?
감사합니다. 자, 왼쪽. 오, 사, 삼, 이, 일. 자, 왼쪽 상단. 오, 사, 삼, 이, 일.
생각까지 다 했는데.
자, 가운데 이 층.
위에?
오, 사, 삼, 이, 일. 이 층 오른쪽. 오, 사, 삼, 이, 일.
오? 오.
마지막 오른쪽. 오, 사, 삼, 이, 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저희들의 공연은 마무리가 됐지만 저희 메리셸리가 여러분들 계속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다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마지막 남은 공연까지 많이 기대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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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이거 하나씩 가져가면 가지고 나가시면 됩니다.
아, 맞다.
선영아, 내 거 부탁해.
예, 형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